부동산 가격의 큰 변동성, 과다한 가계 부채와 고금리 문제, 그리고 저출산 고령화 문제 등이 복합적으로 얽히어 있는 대한민국. 과연 대한민국의 도시는 문제가 없을까요? 여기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데 도움이 되는 책이 발간되어 여러분에게 소개드립니다. 도시는 왜 불평등한가는 리처드 플로리다가 저술한 책으로 도시에서 벌어지는 새로운 도시적 위기에 대해 다룹니다. 이 책은 도시화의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하는 이전의 접근법과 달리 도시의 불평등과 분열, 주택 가격 상승, 사회적 격차 등 도시의 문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저자는 글로벌 경제의 성장과 함께 도시들이 불평등과 집중화의 문제를 겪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경제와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일부 도시는 부유한 엘리트 계층과 창의적인 인재가 집중되면서 경제적 번영을 경험하지만, 다른 도시는 고용 기회 부족, 주택 가격 폭등, 사회적 격차 등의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시의 위기는 도시가 직면하는 사회, 경제, 환경 문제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책은 도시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혁신적인 대안과 정책을 제시합니다. 리처드 플로리다는 통합적인 도시 계획, 공공재정의 재구성, 균형 있는 경제 다각화, 주택 정책 개편 등을 통해 도시의 불평등과 분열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또한 창의적이고 포용적인 도시 문화의 형성과 사회적 자본의 강화를 강조합니다. 이 책은 도시화의 양면성과 도시의 복잡성을 명확하게 이해하고 도시의 문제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독자는 도시의 위기와 불평등에 대한 인식을 높이며 지역사회와 정부, 기업의 협력을 통해 도시의 발전과 포용성을 추구해야 한다는 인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도시는 왜 불평등한가는 도시의 문제와 도시화의 복잡성에 대한 깊은 분석과 구체적인 해결책을 제시하여 도시개발과 정책에 관심 있는 독자들에게 큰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 책은 도시의 미래를 고민하는 독자들에게 통찰력과 인식의 폭을 넓혀줍니다. 도시는 우리의 삶과 경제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으며 도시의 문제와 위기는 우리 모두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리처드 플로리다는 이 책을 통해 도시가 직면한 어려움을 분석하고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함으로써 독자들에게 새로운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이 책은 도시의 불평등과 분열, 경제적인 문제와 사회적인 격차 등의 심각한 도시 문제에 대해 인식을 제고합니다. 또한 긍정적인 변화를 위한 정책적인 개입과 창의적인 접근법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독자들은 이 책을 통해 도시의 문제와 도시화의 복잡성을 깊이 이해하고 도시의 미래를 책임지며 지속 가능한 도시 개발을 위한 대안과 방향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리처드 플로리다는 도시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력하고 다각적인 접근을 취해야 함을 강조합니다. 독자들은 이 책을 통해 도시의 발전과 포용성을 위해 지역사회와 정부, 기업 간의 협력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며 그들 스스로도 도시의 미래에 대한 책임을 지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도시는 왜 불평등한가는 도시의 문제와 도시화의 현실을 분석하고 미래를 위한 대안적인 해결책을 제시함으로써 독자들에게 희망과 영감을 전합니다. 이 책은 도시의 발전과 포용성을 추구하는 사회적 변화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독자들에게 도시의 미래에 대한 생각과 행동을 격려합니다. 도시는 사람과 자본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 때문에 도시는 경제적으로 발전하지만 그 과정에서 불평등이 심화됩니다. 도시는 효율적이기 때문에 기업은 필요한 인재를 쉽게 찾을 수 있고 제품 판매도 용이합니다. 전기나 수도 같은 사회적 시설물도 효율적으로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시는 효율성을 바탕으로 크게 성장하지만 그 혜택은 동등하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도시 중에서도 비교적 소수의 대도시, 그리고 대도시 안에서도 특정 지역이 혜택의 대부분을 가져갑니다. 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회 기반 시설 투자, 저렴한 임대주택 확충, 중산층 재건 등이 필요합니다. 사회 기반 시설 투자는 마구잡이식 도로 확충과 교량 건설이 아닌 교외와 도심을 연결하고 경제활동이 집중되도록 도와주는 대중교통에 집중해야 합니다. 저렴한 임대주택은 경찰관, 교사, 소매점 노동자, 서비스 종사자들이 거주할 공간을 만들어야 하며 무엇보다 이들의 소득을 높여야 합니다. 중산층 재건은 제조업을 되살리는 것이 아니라 저임금 서비스 일자리를 고임금 일자리로 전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도시 문제는 도시화와 불평등의 역설입니다. 도시는 경제적으로 발전하지만 그 과정에서 불평등이 심화됩니다. 그러나 도시화는 막을 수 없다는 게 도시 문제의 핵심입니다. 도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도시가 가진 잠재력을 극대화하고 불평등을 해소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부동산 가격의 큰 변동성, 그리고 과다한 가계 부채와 고금리 문제, 그리고 저출산, 고령화 문제 등이 복합적으로 얽히어 있는 대한민국에서의 도시 문제 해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반드시 읽어보셔야 할 책으로 추천드립니다. 유튜브 채널 북레이팅 티비였습니다.